정보를 넘어 해석하고 대응을 넘어 준비하라. 지금처럼 정세가 빠르게 뒤집히는 시대에는 뉴스를 많이 보는 사람이 아니라 흐름을 읽고 대비하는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유발 하라리는 말했습니다. 미래는 예측이 아니라 대비의 문제다. 오늘은 급변하는 정세에서 개인이 반드시 채워야 할 세 가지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정보 해석력. 사실보다 의미를 읽는 힘. 뉴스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지만 해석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진짜 실력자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보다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일어났는가를 묻습니다. 환율, 금리, 물가 정책의 흐름을 하나의 지도로 묶어내면 시장 변동은 공포가 아니라 예고 신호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보가 아니라 관계성을 읽는 사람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시나리오 사고력. 한 가지 미래가 아닌 여러 가능성을 준비하는 힘. 급변하는 시대의 가장 큰 착각은 이대로 가겠지라는 단일 전망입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항상 세 가지를 동시에 생각합니다. 최선의 시나리오, 보통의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 그러면 위기가 와도 당황하는 대신 움직일 여지가 생겨요. 대비는 공포를 없애는 최고의 심리 방패입니다. 셋째, 구도적 준비력. 대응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버티는 힘. 정세가 흔들릴수록 개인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살아야 합니다. 현금 비중, 고정비 관리, 장기 투자 구조, 지식, 축적 루틴. 이 네 가지가 갖춰지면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준비는 속도가 아니라 지속력을 만들어줘요. 바람이 거세질 때 뿌리 깊은 나무만 남는 것처럼 준비된 개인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급변하는 시대의 진짜 경쟁력은 정보가 아니라 해석, 대응이 아니라 시나리오, 의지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이 세 가지 능력을 채우는 순간 당신은 혼란 속에서도 기회를 먼저 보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미래 대비의 작은 나침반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신이 가장 채우고 싶은 능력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미래를 부자로 만드는 첫 선택이 될 거예요.